김리현이고
전 주다운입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뒤에 공연이 남아있어가지고 너무 길게는 못하고 짧게 짧게 이제 3개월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소감을 한마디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다운 씨 먼저 할까요?
네. 안녕하세요. 에들린 역을 맡았던 주다운입니다. 우선 에들린을 만나게 해주신 모든 창작진분들과 하루킹 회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에들린을 공부하면서, 버지니아 울프라는 작품을 공부하면서 내 안에 있는 소용돌이와 휘몰아치는 감정을 마주한다는 게 얼마나 큰 일이고 뜻깊은 일이고 내 자신이 얼마큼 성장할 수 있는 일인지, 한 단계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일인지를 많이 배웠고 공부했습니다. 네, 그게 쉽지 않은 일이지만 저도 잘 헤쳐나가고 여러분들도 또 함께 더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좋은 작품으로 이렇게 다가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. 그리고 지금까지 버지니아 울프를 많이 사랑해주셔서, 그리고 조슈아와 에들린의 인생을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더 좋은 무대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버지니아 울프에서 조슈아 역할을 맡은 김리현입니다. 일단 항상 이번 여름에 비가 참 많이 왔어요. 근데 비가 와도 날이 너무 더워도 항상 객석 채워주시는 우리 관객 선생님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말고도 이제 항상 저 앞에서 저희의 음향을 만들어주시는 감독님, 조명 감독님, 그리고 이제 무대를 항상 열심히 전환해주시는 무대 감독님들, 저희 막 파스 붙이고 마음이 아팠는데 참 항상 너무 감사드리다고 말하고 싶고요. 저희 그리고 우리 음악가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작가님, 뭐 작곡가님 같은 분이기만 감사하고요. 그리고 우리 이 버지니아 울프 올려주신 제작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이 버지니아 울프를 하면서 느낀 게 저는 치유를 굉장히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가지고 뭐 관객 선생님들도 여기 나와 있듯이 저희가 뭐 인생을 책으로 한다면 정말 한두 페이지밖에 안 되는 3개월인데 그 페이지를 잠시 맞닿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 더 좋은 모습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네, 그럼 감사합니다.